네. 어, 큰, 큰 깨달음도 많이 있었고, 어, 회개도 많이 했고, 어, 그런, 음, 또 앞으로 나아가야 할 나의 그, 어, 비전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, 어, 어, 간구한, 어, 집회였던 것 같습니다. 음. 또한 이제 회개했던 부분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자녀됨의 정체성이 있었고, 내 자녀 각 사람, 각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는 그 정체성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내 생각과 내 틀 안에서 내 아이들을 양육하고 훈육하려 하였던, 어, 그런 모습들을 좀 회개했고요. 음, 어, 사람들에게 비추기보다는, 어, 그 하나님께서 주신, 어, 우리 그 귀한 가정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세워지고 그 사랑이 나타남으로 인해서 내 자녀들이, 음, 어, 사람 앞에 보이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보일 수 있는 그런 자녀들로, 어, 어, 양육해 가기를 결단하였습니다. 음, 또한, 음, 음, 중독 가운데, 어, 그, 어, 중독의 덫을 그 헤어나오기 위해서는 경건의 틀을 쌓아야 된다라는 그 말에 참 많이 도전을 받았고요. 어, 네. 그래서, 어, 마지막 그 넘어야 할 자신의 꿈을 두고 우리가 기도하고, 음, 준비할 때
경건의 틀, 틀을 생각할 때 우리 새로운 교회는 경건의 틀이 잘 갖춰져 있습니까?
아주 많이 <laughs> 그죠? 아주 많이. 네. 어, 사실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처음 저희 교회 왔을 때, 우리 교회 왔을 때 그 부분이 되게, 어, 어, 또 이야기하지만 굳이라는 <laughs> 어, 그 말들을 많이 했었는데, 그 틀을 이렇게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태도라고 하죠. 우리 목사님께서 늘 이야기하시는 그 태도를 갖춰나감이 그 경건의 틀을 만들어가는, 어, 밑거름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<laughs> 네. 네, 네. 음. 그래서, 어, 우리가 어떠한 선택을 하느냐, 그 선택이 내 생각 중심, 내 중심이 아닌 하나님께서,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생각으로 내가 선택하고 집중하고, 음, 열정을 쏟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그 비전들을 이뤄 가실 거라고 확신하고 기도하기로 하였습니다. 결단하였습니다.
아멘.